안녕하세요, 3학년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교과서 232페이지서부터 233페이지에 나와 있는 전기 에너지는 다양하게 이용돼라고 하는 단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와 노트를 준비를 하시고 준비가 다 됐으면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들은 반드시 과학 노트에 꼭 정리를 해두도록 하세요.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단원의 학습 목표입니다. 같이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전기 에너지의 장점과 전기 에너지가 다양한 에너지로 전환되는 예를 설명할 수 있다가 이번 단원의 학습 목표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흔히 얘기하는 전기라고 하는 이 에너지가 어떤 장점이 있고 이 전기 에너지가 다양한 에너지로 어떻게 전환이 되는지 우리가 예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으면 될 겁니다. 학습 목표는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여러분들이 잘 숙지해 두도록 하세요. 자, 미리 조사하기입니다. 전기 에너지가 없는 생활. 만약 일주일 동안 정전이 된다면, 우리가 전기를 사용할 수 없다면 어떠한 불편한 점이 생길까? 같이 한번 조사를 해볼까요? 생각을 해볼까요? 어떠한 불편한 점이 있을까요? 아마 굉장히 많은 불편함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뭐 엘리베이터가 작동하지 못해서 높은 층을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 불편함이 생길 수 있을 것이고요. 그다음에 밤에 가로등이나 전등을 이용하지 못하면 어두울 것이고, 뭐 컴퓨터를 사용하지 못하면 숙제를 할 수 없고 여러분들이 게임이나 또는 다양한 인터넷을 사용할 수가 없겠죠. 그다음에 휴대전화를 사용하지 못할 수도 있고, 냉방이나 난방을 하지 못할 수도 있고, 냉장고가 작동하지 않으면 많은 음식들이 상하기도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 전기 에너지, 전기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다양하게 우리 실생활에서 이용이 되고 있지요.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이 전기 에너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굉장히 우리 실생활에 밀접한 이 전기 에너지는 우리가 이제 다양한 발전소에서 얻는 거죠. 그래서 뭐 화력 발전소, 원자력 발전소, 그다음에 수력 발전소, 뭐 태양광 발전소, 뭐 조력 발전소 등 굉장히 다양한 이 발전소로부터 우리가 전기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중요하게 사용되고 있는 이 전기 에너지의 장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렇게 발전소를 통해서 얻은 전기 에너지는 전선을 이용하여서 비교적 쉽게 먼 곳까지 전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발전소가 흔히 우리가 생활하는 이 지역과는 좀 먼 곳에 떨어져 있지요. 근데 이렇게 먼 곳에 발전소가 떨어져 있어서 전기 에너지를 생산해내면 우리가 이 전선을 이용해서 비교적 먼 곳까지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까지 전기 에너지를 쉽게 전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전기 에너지는 이 전지에 저장하여서 휴대하고 다니며 필요할 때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이 전기 에너지는 굉장히 저장과 휴대가 간편한 어떤 에너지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갖고 다니는 보조 배터리 또 우리가 전기 에너지를 저장하는 하나의 도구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저장과 휴대가 간편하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그리고 각종 전기기구를 통해 다른 에너지를 쉽게 전환하여 이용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는데, 우리가 이 전기 에너지는 다양한 전기기구를 통해서 다른 에너지로 쉽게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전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전구, 조명 이런 것들은 전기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전환을 하는 걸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뭐 전기 다림이나 아니면 전기 난로 이런 것들은 전기 에너지를 우리가 열 에너지로 전환하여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뭐 굉장히 다양한 기구들이 이 전기 에너지를 우리가 필요한 에너지의 형태로 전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전기 에너지는 굉장히 다양한 에너지로 쉽게 전환하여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장점 우리가 뭡니까? 우리가 먼 곳까지 쉽게 이동시킬 수 있다. 쉽게 보낼 수 있다. 그 다음에 휴대와 저장이 간편하다. 그리고 다른 에너지를 쉽게 전환하여 이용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이러한 장점들은 여러분들이 꼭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전기 에너지가 굉장히 다양한 에너지로 전환하기 쉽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우리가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전기 에너지가 어떻게 다양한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233페이지에 보시면 배움 활동이 하나 나오죠. 스마트폰에서 이용하는 전기에너지의 전환이라고 하는 배움 활동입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의 기능들을 전기에너지 전환의 관점에서 이해하고 이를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배움 활동인데요. 이 스마트폰에 보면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이 다양한 기능들이 전기 에너지를 어떻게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전환해서 이용하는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여러분들 조사해보고 생각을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용도에는 무엇이 있으며 이때 전기 에너지를 어떤 형태의 에너지로 전환하여 이용하는지 한 두 가지 정도만 조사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생각을 좀 해볼게요. 내가 스마트폰을 어떠한 용도로 사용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이 전기 에너지가 어떻게 전환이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이 다양한 스마트폰에 대한 사용 용도와 이용하는 전기 에너지의 전환에 대해서 아마 생각해 보시고 적어 봤을 텐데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음악을 들을 때 우리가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지요. 음악을 들을 때는 그러면 전기 에너지를 어떻게 이용하느냐, 전환이 되느냐, 이 스마트폰 배터리에 저장되어 있는 전기 에너지가 이 소리 에너지, 음악을 듣는 소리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찍은 사진들을 볼 때는 어떤 거냐, 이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 우리가 무언가 본다는 건 빛과 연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화면에 나타난 사진을 보는 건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전화기를 사용할 때 진동도 이용을 하지요. 이 진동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전화기가 떨리는 거죠. 움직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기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어떤 그런 경우라고 보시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친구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 친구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는 것은, 자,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기 에너지를 이용해서 전파, 파동을 보내는 거죠. 파동, 전파를 보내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메시지를 보내는 것은 그래서 전기 에너지가 파동 에너지로 전환되는 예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역시 친구와 통화를 한다. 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친구와 통화를 할 수 있는 건 이 전화기와 전화기 사이, 휴대폰과 휴대폰 사이에서 어떤 뭡니까?
파동, 전파를 보내는 거죠. 전파. 그래서 전기 에너지가 파동 에너지로 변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통화를 한다는 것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죠. 내가 말하는 소리를 친구가 들을 수 있고 친구가 말하는 소리를 내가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전파를 보내서 그 전파가 또 소리 에너지로 전환되는 그런 경우가 될 겁니다. 그래서 통화를 하는 것은 파동 에너지와 소리 에너지가 소리 에너지로 전환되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으로부터 화면과 소리를 통해서 길 안내를 받는 거죠. 그러면 내비게이션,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려면 인공위성과 뭔가 GPS로 전파를 주고받고 막 해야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파동 에너지, 전기 에너지가 파동 에너지로 전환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길 안내하는 소리가 들리겠지요. 핸드폰, 휴대폰으로부터, 스마트폰으로부터. 그러면 빛 에너지가 또 일부는 소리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화면을 봐야 되니까 화면을 보려면 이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도 전환이 돼야 될 겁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으로부터 화면과 소리를 통해 길 안내를 받는 것은 빛 에너지와 소리 에너지와 파동 에너지로 이 전기 에너지가 전환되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전기 에너지가 스마트폰에서 어떻게 다양한 형태의 다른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지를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위에서 선생님과 정리한 내용들 중에서 몇 가지를 골라서 다음 빈칸에 그림 또는 글로 스마트폰에서 일어나는 전기에너지 전환의 예를 표시해보자라고 합니다. 자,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자, 먼저 한 가지 예는 나와 있는데, 자, 음악을 듣는 거, 그림을 그리기 좋아하는 친구들은 그림을 간단히 그리셔도 되고요. 자, 그림을 난 잘 못 그리겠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밑에 글로 한번 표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글로 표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악 듣기는 전기 에너지가 소리 에너지로 전환되는 예이다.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내비게이션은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와 소리 에너지와 파동 에너지로 전환되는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빛 에너지는 화면을 보는 거, 소리 에너지는 음성으로 안내해 주는 것, 그 다음에 파동 에너지는 뭐 휴대폰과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위성과의 어떤 전파, 파동이지요. 전파로 빛 에너지가 전환되는 그런 케이스가 될 겁니다. 자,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통화하는 것은 얘기했던 것처럼 전기 에너지가 파동 에너지와 소리 에너지로 전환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상대방과 통화를 하려면 전파를 보내야 될 거고요. 전파를 보내거나 그 다음에 받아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말을 하거나 이 휴대폰에, 스마트폰에서 목소리가, 소리가 들리는 것은 이 전기 에너지가 소리 에너지로 전환되는 것이라고 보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진동. 진동은 전기 에너지가 실제 뭡니까? 이 전화기가 진동하는 거, 움직이는 거죠? 떨리는 거죠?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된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화면 표시하는 거, 화면에 이렇게 어떤 스마트폰에 화면이 나타나는 것들은 역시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전환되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일상생활에서 전기 에너지가 다양한 에너지로 전환되는 예는 좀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배운 내용 정리하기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내용을 한번 정리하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전기 에너지를 전환하여 이용하는 예는 무엇이 있을까? 각각 한 가지만 써보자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그럼 전기 1번 첫 번째 보면은 전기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바꿔주는, 전환하는 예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빛 에너지네요. 빛 에너지. 빛 에너지라고 하는 거 우리가 무언가 볼 수 있는 거겠죠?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니까 어떤 것들이 있느냐? 자, 아마 손전등, 그 다음에 뭐 형광등, 그 다음에 텔레비전에 나오는 화면등, 이런 것들 같이 뭔가 빛나는 것들, 우리가 뭔가 볼 수 있게 해주는 것들, 이런 것들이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전환되는 예가 있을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전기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되는 예, 뭐가 있을까요? 아주 쉽게 얘기하면 뭐 전기를 콘센트에 우리가 어떤 기구에 콘센트에 전기를 꽂았을 때, 콘센트에 꽂았을 때 열이 나는 것들 뭐가 있냐면 전기 난로, 전기 장판, 전기 주전자, 전기 밥솥 다 우리가 열을 이용한 것들인 것이죠. 전기 에너지를 통해서 열을 이용하는 것들 다 따뜻해지고 뜨거워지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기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되는 어떤 예들을 좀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전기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되는 예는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뭔가 움직이거나 떨리거나 뭐 아까 그런 것들이 있었지요. 뭐가 있냐면 전기 자동차, 전기를 이용해서 우리가 움직이는 것들, 그 다음에 선풍기, 전기를 이용해서 팬이 돌아가지요. 안에 모터, 전동기가 있어서, 그 다음에 환풍기 역시 선풍기하고 비슷한 내용이고, 그 다음에 고속열차, 전기를 이용한 고속열차 등도 우리가 전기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로 변하는 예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쏟아는 형성평가 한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내용을 한번 복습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에너지를 전환하여 이용하는 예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하네요. 한번 여러분들이 시간을 잠깐 드릴 테니까 한번 답을 골라보도록 하세요. 자, 몇 번이 맞을까요? 정답은 바로 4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전기 다리미는 우리가 전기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전환하는 기구겠지요. 전기 다리미가. 우리가 무언가 옷을 다리려면 열을 발생시키죠. 따뜻하지요. 그걸 이용하는 예가 될 겁니다. 그러면 1번의 전등은 왜 틀렸을까요? 전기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빛 에너지로 전환하는 예지요. 선풍기는요. 선풍기는 소리 에너지가 아니라 역학적 에너지지요. 자, 글씨는 좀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 역학적 에너지. 그 다음에 모니터. 모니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무언가 컴퓨터 화면을 볼 수 있는 거죠. 화면. 그래서 화학 에너지가 아니라 뭐냐? 얘도 역시 무언가 우리가 볼 수 있게 해주는 빛 에너지로 전환되는 얘가 될 겁니다. 5번에 텔레비전은요. 텔레비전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굉장히 전기 에너지를 다양한 형태로 전환하긴 하지만 역학적 에너지가 아니라 뭐가 될까요? 화면을 볼 수 있는 것은 빛 에너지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굳이 추가 하나 더 하자면 뭐가 있지요? 우리가 텔레비전은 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소리를 듣기도 하지요. 그러니까 텔레비전은 빛 에너지와 소리 에너지로 전환되는 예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지요.
자, 우리가 여기까지 해서 3단원 전기에너지는 다양하게 이용되는 좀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전기기구가 소비하는 전기에너지에 관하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또는 뭐 학교에서 굉장히 다양한 전기기구들을 사용하고 있죠. 그럼 그 사용하는 전기기구들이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전기에너지를 소비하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오늘 수업하느냐고 고생들 많이 하셨고 다음 시간에 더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